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또 세계에 흩어져서 열심으로 일하면서 주님을 섬기고 내가 처한 그 나라의 법을 지키면서 복음을 전하는 성도 여러분, 다 건강하시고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사역에 우선권을 두시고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성령님의 사역 일곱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죽는 것도 성령 안에서 죽어야 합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일생을 살아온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다가 사후에 천국에 가게 됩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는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가고 몸은 땅에 묻혀 소멸됩니다. 구원받은 영혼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완벽한 거룩과 기쁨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들은 부활을 기다리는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게 됩니다. 이 기쁨은 이 땅에서의 삶의 기억으로 방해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뜻과 계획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기쁨과 구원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다고 그 영혼이 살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중보하거나 중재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의 영혼은 죽음 후에 바로 멸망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면전에서 버림을 받고 고통과 어둠의 상태로 들어가서 심판날을 기다리게 됩니다. 구원받은 자의 영혼이나 구원받지 못한 자의 영혼이나 그 어느 것도 죽음 이후에 살았던 이 지구상으로 돌아올 수는 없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은 그리스도가 이미 완성한 사역의 실제와 아직 끝나지 않은 미래의 완성의 실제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형태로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재림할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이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는 능력으로 천사들과 성도들과 함께 올 것이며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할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하고 온 세상에 복음을 선포함으로 재림을 재촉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들은 그리스도와 비슷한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원한 상태와 영원한 기쁨의 상태에 적합하게 만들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 시에 성도의 몸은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만들어지면서 그 완전함에 참여하게 됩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들도 역시 부활하지만은 그것은 심판과 영원한 벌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정체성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똑같지만은 그들의 몸은 그들의 본질과 성질에 따라 다르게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는 인자이시며 영원히 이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산자와 죽은 자를 의로 심판하십니다. 어떠한 치우침도 편애도 없을 것입니다. 택한 백성들은 성령을 모시고 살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근거하여 의롭다고 여겨질 것입니다. 영원한 왕국에 들어가도록 초대될 것입니다. 악한 자들과 버림받은 자들은 공정하게 그들의 죄에 대한 선고를 받고 사탄과 귀신들과 함께 하나님의 면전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 날이 올 때까지 성도들은 이 땅에 정의를 가져오기 위한 모든 합법적인 노력들을 지지하면서 완전한 심판이 종말에 이루어져 행한 대로 보응을 받게 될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의 백성들에게 약속한 상급에 대해서는 아주 조금 말하지만 우리의 순종과 신실함에 대한 부차적인 동기를 부여하기에는 충분한 것이 있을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 후에 하나님은 우주를 재창조하실 것입니다. 그의 부활된 백성들은 영생과 완전함으로 옷 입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으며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찬송가 이백삼십구 장을 감상하게 될 것인데 천국이 우리 각자와 얼마나 가깝든지 하룻길 되는 내 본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 얼마 걸리지 않는, 얼마 남지 않는 시간을 두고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모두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과 의논하시고 성령님에게 물어보시고 성령님이 우리의 뜨거운 중심을 통하여 확신을 주시는 대로 그 성령님의 음성으로 깨닫고 힘찬 신앙의 삶을 살다가 주님이 계시는 천국에서 우리 모두 다 만나 뵈었기를 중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찬송가 우리 이백삼십구 장을 감상하시겠습니다.